네, 안녕하세요. HaAcademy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정수와 유리수 파트 공부를 하면서 수준을 좀 나눠서, 수준을 나누면 기분 나쁠 수 있겠지만 자기가 학습하기 좋은 속도로 조금 쉬운 버전이랑 조금 어려운 버전 두 가지로 준비를 할 건데요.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은 조금 쉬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차근차근 진행을 할 거고 기초 위주로 좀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기초를 좀 잘 닦을 수 있으면 교과서 문제를 푸는 데도 지장은 없을 겁니다.
자, 순한맛 친구들은 지금 앞으로 수업을 들을 때 수학 교과서, 그리고 연필이나 샤프, 그리고 연습장, 혹은 뭐 A4 용지도 괜찮아요. 요걸 앞으로 준비하도록 합시다. 앞으로 순한맛 아카데미에는 오른쪽 위에 순한맛 로고가 있을 거니까 참고해서 잘 수업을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오늘 공부할 파트는요, 정수와 유리수라는 파트예요. 그래서 학습할 내용 옆에 보이죠? 양의 부호, 음의 부호, 양수, 음수 해석하기, 정수와 유리수, 수직선의 숫자 표시하기, 절대값 구하기, 그 다음에 숫자의 크기 비교하기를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첫 번째로 볼 거는 왼쪽에 보이는 질문처럼 양수와 음수가 무엇인지를 고민해 볼 겁니다. 아, 평소랑 좀 화면이 다르죠? 여러분들 수업을 위해 쌤이 유료 앱을 하나 구매를 했어요. 자, 그래서 양수와 음수가 뭔지 보기 전에 우리가 볼 거는 양의 부호와 음의 부호예요. 양의 부호와 음의 부호. 양의 부호는 우리가 흔히 더하기 모양으로 쓰는데요. 이건 더한다는 뜻이 아니라 양의 부호라고 일단 인식해 주시면 좋고요. 나중에 더하기 기호랑 양의 부호의 차이점도 여러분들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음의 부호는 빼기 모양의 형태로 글씨를 쓰게 됐죠. 양수랑 음수랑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숫자에 3분의 2가 있다라고 할까요? 이때 양의 부호를 붙인 숫자를 양수라고 하는 거고요. 똑같은 숫자에 음의 부호를 붙인 수를 음수라고 하는 거예요. 더 쉬운 걸로 볼까요? 뭐 숫자 3이 있다. 여기 3에 양의 부호를 붙이면 양수가 되는 거고요. 여기 음의 부호를 붙이면 음수가 되는 거예요. 그거 말하면 여기 천천히 보면 여기가 양수, 그리고 이쪽 편이 무슨 수가 되겠어요? 음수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러니까 숫자들을 만날 때 숫자 앞에 더하기 기호가 달려 있으면 양수, 그 다음에 이 빼기 모양 기호가 달려 있으면 음수란 얘기예요. 추가할 거 한 가지 더. 근데 추가할 거 중에 하나가 양의 부호는 생략할 수가 있어요. 양수의 양의 부호만. 그러니까 여기에 여기 요렇게 없어졌죠 갑자기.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 던져.
이 부호가 없는 숫자는 뭐가 숨어 있는 거냐면 더하기 부호가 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부호가 양의 부호면 양수, 음의 부호면 음수고 기호가 없어. 기호가 안 써 있어도 양수라는 겁니다. 이해했죠? 자, 그럼 이제 양수랑 음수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 거예요. 왜 쓰는지가 궁금할 거잖아, 그치? 자, 예를 들면은
홍길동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친구인 김갑돌 친구와 함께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지나가다가 갑돌이가 길동아 우리 같이 빵 사 먹을래? 그랬는데 길동이는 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길동이가 갑돌이한테 갑돌아 나 오늘 1,000원만 꿔줘 나중에 갚을게 라고 해서 갑돌이는 길동이에게 돈을 빌려줬고, 그리고 길동이는 그 돈을 주고 매점에서 빵을 사 먹었어요. 그리고 갑돌이는 빌려준 돈을 까먹지 않기 위해서 노트에다가 홍길동 1,000원이라고 적어놨어요. 나중에 한참 시간이 흘러서 갑돌이가 너무 돈을 안 갚으니까 길동이한테 이 종이를 보여주면서 왜 돈을 안 갚아? 라고 물어보니까 길동이 하는 말이 야, 1,000원 뭐 내가 네가 나한테 빌려준 거 아닐걸? 내가 빌려준 걸걸? 이러면서 발뺌을 하면서 갚지 않았어요. 황당하죠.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얘기 같지만 이런 상황 때문에 양수와 음수가 생기게 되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똑같은 1,000원이 있을 때, 이 1,000이라는 숫자가 있을 때 이 1,000의 상태를 양의 부호랑 이 음의 부호로, 다시 할게요. 양의 부호랑 음의 부호로 갈라서 상태를 표시하기로 한 거예요. 1,000이라는 숫자가 있을 때 양의 부호와 음의 부호, 양의 부호와 음의 부호를 이용해서 숫자를 표현하기로 한 거예요. 그 수가 어떤 의미인지 혹은 어떤 상태인지를 표현하기로 한 거예요. 됐어요? 자, 그럼 지금 쌤이 한 가지 예시를 들어줄 건데요. 예를 들면 쉬운 걸로 할까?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에서 3층, 아, 4층인가? 하나, 둘, 셋, 넷, 4층 올라간 거를 플러스 4라고 표시하기로 했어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두 칸 내려갔어. 한 칸, 두 칸 내려간 거를 마이너스 2라고 표시하기로 했어요. 그럼 앞으로 플러스 4랑 마이너스 4를 봤을 때 우리가 올라간 건지 내려간 건지 딱히 말해주지 않아도 플러스 5다 라고 하면 5계단 올라갔구나. 아니면 마이너스 4가 있다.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4계단 내려갔구나라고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이러한 예시를 하나만 생각해서 오도록 합시다. 잠깐만 영상을 멈추고 만들어 와 보도록 할게요.
Just do it!
A few moments later.
자, 알아왔나요? 뭐 대충 여러분들이 말을 들을 수 없기 때문에 쌤이 몇 가지 좀 더 나열해 볼게요. 첫 번째는 뭐 예를 들면 뭐 축구나 농구 경기 같은 걸 할 때 내가 플러스 3을 3점 득점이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2는 2점 실점으로 적을 수 있겠죠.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 아까 높이 같은 거 해볼까? 지면에서 20m 위에 있는 걸 뭐 플러스 28이 있는데 이거를 지상 뭐 28m라고 했을 때 만약에 마이너스 12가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지하 12m가 되겠죠. 또 뭐도 있을까? 만약에 플러스 뭐 3을 3시간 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5 같은 거는 5시간 전이 되겠죠. 그리고 뭐 돈 같은 거 해볼까? 아, 3이 아니지. 4죠. 예를 들면 플러스 5,000원 이렇게 했을 때 이거를 5,000원 이익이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2,000이다. 그럼 무슨 뜻이 되겠어요?
2,000원 손해 이렇게 됩니다. 한 개만 더 해볼까? 다섯 번째는 뭘 해볼까? 방향으로 해볼까? 예를 들면 플러스 12가 있어. 이거를 12m 동쪽으로 이동한 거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럼 만약에 마이너스 7이 있으면 이걸 뭘로 이해하면 될까? 7m. 동쪽의 반대가 뭐야? 북쪽, 남쪽, 서쪽이죠. 7m 서쪽으로 갔구나 라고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자, 그래서 우린 방금 전에 꽤 많은 걸 배웠어요. 양의 부호랑 음의 부호가 뭔지 배웠고, 그리고 양수가 뭔지 배웠어. 그 다음 방금 전에 양수랑 음수를 해석하는 방법을 배운 거야. 다시 돌아가 볼까? 그러니까 똑같이 여러 가지 양수, 음수가 있잖아요. 이것도 음수, 이것도 음수, 이것도 음수, 이것도 음수, 이것도 음수야. 근데 수 자체도 중요한 거겠지만 그 숫자가 그 상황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 건지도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정수와 유리수를 배우러 갈 거예요. 짜란. 여기가 더 쉬울 수도 있을 거니까 잘 따라와 봅시다. 우리 예전에 배웠던 같이 얘기해 봅시다. 1, 2, 3, 4 하고 있어요? 안 하고 있었죠? 같이 해요. 다시 5, 6, 7, 8. 아이고, 계속 있다고 합시다. 네, 그럼 이 숫자들을 우리 얘네를 뭐라고 불렀냐면 자연수라고 불렀어요. 자연수 기억나요? 네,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제일 쉬운 숫자, 이 자연 속에 존재하는 숫자, 그러니까 원시인들도 알 숫자. 저기 공룡 2마리 이렇게 하지만 설마 원시인이 저기 공룡 2.85마리 하지 않았을 거잖아요, 그죠? 공룡 2마리, 3마리, 4마리, 5마리 했을 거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자연에 존재하는 그대로의 숫자들을 우린 자연수라고. 그럼 여기서 질문, question 1. 자연수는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약간 화면을 멈추고 5초 정도 생각해 보세요. 5, 4, 3, 2, 1. 네, 정답은 맞췄나요? 양수입니다. 아까 얘기했었죠? 양의 부호, 음의 부호가 있으면 양수, 음수인데 부호가 없어도 뭐라 그랬어요? 양수라 그랬어요. 즉 자연수는 양수입니다. 지금 이 숫자들은 양의 부호를 붙여보면은 어떤 숫자가 될 거냐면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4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쵸? 이런 숫자들을 양의 정수다라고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양수는 양수인데 양수 중에서도 정수다 그 얘기죠. 이해됐어요? 그럼 두 번째, 똑같은 자연수에다가 1, 2, 3, 4 이렇게 얘기했죠? 에다가 음의 부호를 붙일 수도 있겠죠. 그쵸? 이렇게 음의 부호를. 이런 숫자를 우리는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힌트는 여기 위에 있죠? 뭐라고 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얘는 음의 정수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왜? 여기 뭐가 있으니까? 음의 부호. 음의 부호가 있으니까. 이해됐어요? 자, 여기 있는 양의 정수. 아, 양의 정수는 자연수라고도 하죠. 양의 정수, 그리고 음의 정수, 그리고 0까지 이 숫자들을 모두 통틀어서 우리는 정수라고 부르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이제 우리 유리수 넘어가 볼게요. Question 2. 유리수는 뭐죠? 자, 유리수는 간단히 얘기했을 때 분수로 만들 수 있는 모든 숫자가 유리수예요.
예를 들면 5분의 1도 유리수겠고 3분의 2도 유리수겠고 마이너스 2분의 5도 유리수겠고 마이너스 1도 유리수겠죠. 왜냐하면 마이너스 1은 밑에 분모 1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걸 초등학교 때 배웠을 거예요. 조금 더 써볼까? 뭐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5분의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 여기 1 숨어 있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이 유리수도 똑같아요. 이 유리수 중에 양의 부호가 있는 요 놈들을 우리 뭐라고 불러요? 양의 유리수라고 부르고요. 여기에 또 뭐가 있... 이거 겹치면 안 돼? 이쪽에 안 겹쳐. 이렇게 이 숫자들을 우리는 음의 유리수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숫자들과 마찬가지로 0을 포함해서 이 모든 숫자를 통틀면 유리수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유리수. 지금 방금 정수와 유리수를 배웠습니다. 네, 여러분 정수 유리수 이해되셨나요? 간단하게 문제 몇 개 풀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숫자가 5개 위에 있고요. 다음에 이게 자연수인지 정수인지 유리수인지 보는 거예요. 자연수는 뭐였어 아까? 자연에 있는 숫자들이기 때문에
1, 2, 3, 4, 5 같은 숫자들이었고 정수는요. 이 자연수랑 0이랑 자연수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인 거, 음의 부호를 붙인 게 이걸 다 합치면 정수였고요. 유리수는 뭐였어? 유리수. 유리수는 분수 같은 모양의 양의 부호를 붙인 거, 분수 같은 모양의 음의 부호를 붙인 거에 0까지 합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였어요? 유리수였습니다.
자, 차근차근 볼게요. 첫 번째 플러스 5. 이 플러스 5라는 놈은 자연수일까요? 아닐까요? 맞아요. 자연수예요. 여기 5 써있죠? 그래서 자연수가 맞습니다. 그럼 정수는요? 정수도 맞아요. 왜? 여기 안에서 정수니까. 요게 정수야 다. 그럼 유리수는? 5가 분수야? 분수 아니지. 고로 유리수가 아니에요. 뻥이야. 뻥이야. 속았어요. 플러스 5는 유리수가 됩니다. 왜냐하면 5 밑에 1이 숨어 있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1분의 5도 분수기 때문에 유리수가 맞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0.3을 가볼게요. 마이너스 0.3은 자연수일까 아닐까? 아니에요. 원시인이 나 오늘 공룡 마이너스 0.3만큼 먹었어 라고 안 하죠? 자연수가 아니에요. 정수는요? 정수도 아니야. 아까 정수 봤지? 자연수랑 0이랑 자연수에 음의 부호 붙인 게 정수예요. 정수도 아니야. 그래서 유리수는? 유리수 맞죠? 0.3은 분의 3이 될 수 있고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거기 때문에 유리수는 맞습니다. 자, 그리고 6분의 5 볼게요. 아까랑 비슷해요. 자연수 안 돼. 정수 안 돼. 유리수 돼. 0 볼게요. 자연수에는 0이 없어요. 자연에 0이 없어. 그리고 정수는 됩니다. 정수가 되니까 유리수는 모르겠다고요? 0은 1분의 0, 2분의 0 다 가능해요. 고로 얘도 유리수가 맞습니다. 마지막 한 개 볼까요? 마이너스 2는 자연수는 아니에요. 근데 자연수에 음의 부호 붙인 거니까 정수는 맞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분수로 바꿀 수 있죠. 얼마든지. 고로 얘도 맞습니다. 팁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숫자, 현재까지 알고 있는 모든 숫자는 다 유리수가 맞아요.
그럼 유리수가 맞다고 가정을 하고 걔가 자연수가 맞나 혹은 정수가 맞나 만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지는 내용은 이제 수직선인데요. 앞에서 공부했던 내용을 잘 따라온 친구들이라면 남은 내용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니까 한번 잘 따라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엔 질문을 먼저 할게요. 수직선에 대한 질문인데, 첫 번째, 수직선은 수 더하기 직선이다. 2번, 수직선은 수직 더하기 선이다. 둘 중에 어떤 게 맞을 것 같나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네, 정답은 수 더하기 직선입니다. 수직선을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그려봤겠지만 수랑 직선을 더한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아, 말이 좀 꼬이네. 그래서 지금 이 그림과 같이 중학생의 수직선은 조금 다른데 초등학교 때까지는 양수만 배웠다 보니까 항상 출발점이 0쯤이었을 거예요. 근데 중학교도 똑같이 출발점이 0인 건 맞는데 양쪽으로 뻗어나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에 0이라는 점이 이렇게 있어. 매우 빨개지고 있죠. 0이라는 점이 있어. 여기를 우리가 기준처럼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이 기준으로부터 오른쪽으로 가는 건 양의 방향, 앞에서 배웠던 양수랑 이어지겠죠. 그 다음에 기준에서부터 왼쪽으로 가는 건 음의 방향, 당연히 음수가 되겠죠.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숫자를 같이 표현해 보면은 금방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수직선은 수 더하기 직선이기 때문에 숫자들을 이 직선 위에 어느 위치에 점으로 찍을 것인지가 중요하거든요. 첫 번째 플러스 4, 두 번째 플러스 2, 세 번째 마이너스 3, 네 번째 마이너스 1, 다섯 번째 0을 찍어볼 거예요. 자, 플러스 4는 양의 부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갈 거예요? 맞아요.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오른쪽으로 어느 만큼? 4만큼. 하나, 둘, 셋, 넷.
아니요, 뚱인데요?
바로 이 위치가 숫자 플러스 4의 위치가 됩니다. 그럼 두 번째, 명심할 거는 이거 위치예요. 길이가 아니라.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영화관에 갔을 때 뭐 D열의 네 번째라고 했을 때 그 좌석의 길이가 남들의 이렇게 4배가 되는 게 아니라 네 번째 위치에 앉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점의 위치라고 인식하면 됩니다. 두 번째 플러스 2 똑같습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얼만큼? 2만큼. 하나, 둘 해서 여기가 플러스 2가 되고요.
그럼 마이너스 3도 비슷한 느낌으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왼쪽 방향으로 몇 칸? 세 칸을 갑니다. 둘, 셋.
아니요, 전 뚱이에요.
이 점의 위치가 마이너스 3의 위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네 번째는 왼쪽으로 한 칸이기 때문에 하나 해서 여기 위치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다섯 번째 0. 0은 기준이었죠. 쉽게 말하면 0이니까 안 움직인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자리가 바로 0의 위치가 됩니다.
이제 약간 유리수 범위로 넘어가 볼게요.
자, 다섯 번째는 3분의 2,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4.3, 일곱 번째는 마이너스 2분의 1, 여덟 번째는 마이너스 3과 4분의 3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다섯 번째 거부터 해봅시다. 여기 부호가 없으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저번에 아까 노래도 봤지만 플러스 기호가 숨어 있는 거였죠.
던질까 말까.
오른쪽으로 3분의 2만큼 갈 거예요. 이만큼 가는 게 한 칸이기 때문에 한 칸을 어떻게 하는 거였어요? 3등분 한 거 중에서 두 칸을 간다는 뜻이에요. 3분의 2가. 이게 이해 안 가는 친구들은 Khan Academy의 그 분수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바로 3분의 2의 점의 위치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거 4.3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아니요! 뚱이라니까요!
그리고 다섯 하면 얘가 5일 거니까 한 0.3 정도만 가서 여기가 4.3이라는 점의 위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음의 방향으로 2분의 1이거든요. 음의 방향으로 이게 한 칸이니까 이거를 2등분 한 거 중에 한 칸, 바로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여덟 번째는요. 마이너스 방향으로 3과 4분의 3이니까 하나, 둘, 셋 간 다음에 4등분 한 거 중에 세 칸을 가주면 바로 여기가 마이너스 3과 4분의 3의 위치가 됩니다. 방금 배웠던 수직선 이해가 되는가요? 여러분들이 오늘 배웠던 양수와 음수를 가지고 수직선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0을 중심으로 양의 방향, 음의 방향, 양수와 음수는 반대의 의미였으니까 수직선만 공부하면 남은 거 절대값 그리고 크기 비교는 껌이니까 바로 따라와 주세요. 절대값으로 갈게요. 네, 절대값은 간단합니다. 절대값도 문장을 만들 때 어떤 숫자의 절대값이라고 적거든요. 글자가 좀 이상하죠? 무슨 얘기냐면 예시예요. 5의 절대값, 그다음 마이너스 3의 절대값, 2분의 1의 절대값, 그리고 뭐 0.3의 절대값, 0의 절대값 이런 것처럼 절대값이란 말을 쓸 때는 항상 앞에 이렇게 숫자가 달라붙어야 문장이 완성될 수가 있어요. 그럼 절대값의 뜻은 뭐냐면 바로 0이라는 점에서 길이를 잰 거예요. 자, 지금부터 이 아까 0이라는 점의 위치를 우리는 뭐라고 부를 거냐면 원점이라고 부를 거거든요. 그러니까 원점에서부터의 길이 뭐 혹은 거리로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했었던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수직선을 다시 기억할 수 있어야 다시 절대값도 공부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해볼게요. 한 번 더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여기 0, 이제부터 이걸 우리는 원점이라고 부를 거예요. 0이라는 점이 있고요. 첫 번째 문제가 아까 5의 절대값이었어요. 그러면 우리 1, 2, 3, 4, 5 여기잖아요. 그럼 원점에서부터 거리니까 5의 절대값은 여기서부터 이 길이를 구하면 5의 절대값인 거예요. 쉽죠? 그 다음 두 번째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을 구해보라고 했어요. 그럼 얘는 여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 3, 이 원점에서부터 갑니다. 이 거리를 구하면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돼요? 그럼 당연히 5의 절대값은 답이 뭐가 되겠어요? 5가 됩니다. 거리가 5니까. 그럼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은요? 마이너스 3이죠.
또 속았어요. 마이너스 3이 아니라 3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키가 음수가 없잖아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 키가 선생님 제 키는 마이너스 15cm입니다. 혹시 있나요? 없을 거예요. 그것처럼 절대값도 거리, 길이이기 때문에 음수가 없습니다. 그럼 뭐 이거 2분의 1까지만 하고 일단 다른 건 다른 문제를 풀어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2분의 1 절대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럼 똑같이 수직선에다 마이너스 2분의 1, 그냥 2분의 1을 표시합니다. 그럼 이 2분의 1이 원점에서 거리면 요만큼이잖아요. 근데 이 뜻 자체가 이 원점에서 2분의 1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기 때문에 2분의 1의 절대값은 이 파란 부분의 거리가 되는 거니까 당연히 2분의 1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는가요? 그러면 한 가지 사실만 마무리하면은 내용은 끝납니다. 이 절대값이란 말이 너무 길기 때문에 절대값이라는 기호는 짝대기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은 마이너스 3 양쪽에 짝대기로 표시, 5의 절대값도 5 양쪽에 짝대기 두 개 표시, 2분의 1의 절대값도 2분의 1 양쪽에 짝대기 두 개를 적어서 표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을 줄인 거라고 생각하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중학교 올라오는 학생들이 절대값 개념을 많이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아요. 잠깐 복습하고 넘어가면,
자, 절대값이란 말은 어떤 수의 절대값이라는 말뜻을 가지고 있어요. 절대값이라는 말의 뜻은 그 점의 원점에서부터의 거리를 뜻하는 말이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한 숫자를 정해야 돼. 늘 누구의 절대값, 누구의 절대값을 정해서 점을 찍고 원점에서의 거리만 구하고 나면 끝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뭐의 절대값을 짧게 쓰기 위해서 요 양쪽에 짝대기 기억하셔야 됩니다. 짝대기. 그러니까 요 짝대기가 요 짝대기 양쪽에 있는 요 짝대기 요 두 개가 뭐뭐의 절대값을 줄여 쓴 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대소 비교하고 마칠 건데요. 상당히 쉬워서 금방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아까 그림 미리 그려놨는데요. 지금 여기 총 점이 몇 개 있냐면, 그럼 총 6개의 점이 있는데 누가 크고 누가 작은지는 굉장히 쉬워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네, 정리하면 오른쪽 숫자가 무조건 큽니다. 그럼 지금 제일 큰 건 누구야? 4와 3분의 1이죠. 반대로 적을까? 제일 작은 것부터 적을게요. 헷갈리지 않게. 그럼 제일 작은 게 마이너스 3.7, 그 다음으로 큰 게 마이너스 1, 그 다음으로 큰 게 0, 그 다음으로 큰 게 2분의 1, 그 다음으로 큰 게 2. 너무 방해하지 마. 나와. 그 다음으로 큰 게 4와 3분의 1이 됩니다. 쉽죠? 그 다음에 이러한 성질 때문에 두 번째, 양수랑 음수 중에 당연히 누가 더 크겠어요? 우리가 상태를 이해해도 그렇지, 1,000원 이익이랑 500원 손해를 비교했을 때, 아니 혹은 500원 이익이랑 1,000원 손해를 비교해 봤을 때도 당연히 이익이 더 우린 크다고 인식할 수가 있을 거예요. 다음 세 번째, 원점까지 데리고 와볼게요. 양수랑 0을 비교했어. 누가 더 클 거야? 양수가 당연히 크겠죠. 언제나 양수는 이쪽에만 있기 때문에 0보다 언제나 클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 네 번째, 뭐 얘기할 줄 알겠죠? 음수랑 0을 비교해 볼 거예요. 그럼 당연히 0이 무조건 크죠. 왜냐면 음수는 0의 이쪽 방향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0보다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숫자들의 대소를 비교할 수가 있어요. 대소는 대, 클 때, 소, 작을 소, 누가 더 크지? 를 비교하는 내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더 잘 그린 수직선으로 간단하게 내용을 복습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